진짜 대박 존예였던 에스에스 컬러 뒤를 이을 더더더 핵 존예 에프더블유 엠엘비비 컬러 일곱 가지 이렇게 개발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리쇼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짧지만 엄청 강력하고 임팩트 있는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올 초를 휩쓸었던 바닐라코 듀글로우 유리숍 틴트, 요게 요렇게 신규 컬러가 나왔습니다. 짝짝짝짝짝짝. 제가 사실 말을 잘 안 하고 다녀서 잘 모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 굉장히 열심히 몇 개월에 걸쳐서 개발하고 있었고요. 진짜 대박 존예였던 에스에스 컬러 뒤를 이을 더더더 핵 존예 에프더블유 엠엘비비 컬러 일곱 가지 이렇게 개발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규 컬러들 선런칭을 앞두고 우리 율둥이들이랑 두루두루 한번 좀 써보고 싶어서 저번과 마찬가지로 사전체험단 이벤트를 오픈하게 되었고요. 우리 율둥이들이 많이 참여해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까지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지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은 사전체험단 참가하시기 전에 간단히 어떤 컬러가 있는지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번과 어떤 점이 좀 달라졌는지 살짝 스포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색상 간단하게 발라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전에 안내해드리고 싶은 게 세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첫 번째로 옵션에 관한 소식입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저번 듀글로우 틴트가 너무너무 잘 되어서 이번에는 신규 컬러들 선런칭함과 거의 동시에 올영에 입점을 하게 되었어요. 크, 진짜. 제 채널에서 선런칭을 하고 나서 약 이 주 정도 후에 올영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때 입점 기념으로 단품 옵션 요거 하나짜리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유리상점 마켓에서는 좀 세트 위주로 옵션을 꾸려오게 되었는데요. 거의 두 개 이상 그때 다들 많이 구매하셨었고, 그리고 올영에서 단품 옵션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번 옵션들은 좀 세트 위주로 추려서 가져오게 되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직접 컬러들 좀 더 보고 단품으로 구매하시길 원하신다 하시면은 올영에서 구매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나는 조금 더 빨리, 더 저렴하게, 또 여러 개를 조금 더 쟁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선런칭 마켓 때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첫 번째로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는 제형에서 조금 더 좋아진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서는 가을, 겨울에 좀 더 춥고 건조할 때 바를 것을 조금 더 감안을 해서 기존 제형과 똑같아요. 근데 거기에 보습감만 더 추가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 플럼핑 효과라든지 여러분들 정말 만족하셨던 끈적임 없이 매끄럽게 잘 발리고 밀착 잘 되고 광택감 오래 유지되는 거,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데 보습감이 조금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더 촉촉하기 때문에 에스에스 시즌 컬러들 발랐을 때보다 훨씬 더 이 촉촉한 지속력이 오래 간다는 거 체감하실 거고요. 저는 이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그렇고 제 친구의 의견을 약간 반영해가지고 넣었던 피드백이었는데 보습감 추가한 버전 다들 너무 좋아하셨어요. 너무 촉촉하고 광택도 더 오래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아무튼 이번 제형에서는 조금 더 촉촉하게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그 세 번째로는 임시로 마켓 계정을 제가 하나 만들었는데 유리숍 언더바 마켓 요 계정 팔로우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 계정은 마켓 때만 주로 활용을 많이 할 것 같고요. 팔로우 해두시면 이번 마켓 때도 뭐 발색컷이라든지 사전체험단 후기라든지 뭐 그리고 할인 정보 같은 거 다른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거 이런 거 소통하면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마켓 아니고서도 나중에 뭐 마켓 관련해서는 이 계정 많이 활용할 생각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번 마켓 전에도 무물 진행할 때 이 계정에서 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팔로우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까지 하고요. 전 색상 발색 너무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 컬러들이 약간 채도 높고 브라이트 톤 위주의 컬러감으로 나왔다고 하면은요, 이번 에프더블유 컬러들은 좀 더 멀멀하고 미지근한 그런 엠엘비비 컬러들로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컬러 칩들을 이렇게 한번 싹 띄워볼게요. 이렇게 한눈에 보셨을 때도 에스에스 시즌 컬러들이 조금 더 채도가 높고 쨍한 느낌이 들죠. 조금 더 뭔가 밝은 그런 느낌이 들고, 에프더블유 컬러들은 멀멀하고 요즘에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미지근한 컬러 칩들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굳이 웜 쿨 따져서 바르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는데, 왜냐하면 저는 원하면 다 발라라 이런 주의라서 그렇게 나누고 싶진 않지만 굳이 따지자면 쿨 네 컬러, 웜 세 컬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첫 번째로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애프터눈 티 컬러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애프터눈 티 컬러고요. 굉장히 오묘한 그런 엠엘비비 salmon 베이지 컬러인데, 이게 엠엘비비 컬러라고 해서 엄청 탁하거나 되게 막 딥하게 나온 컬러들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 애프터눈 티도 뭔가 베이스 컬러로 발라도 너무 예쁘고 이 살 색깔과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컬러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내 혈색 주고 싶을 때 간단하게 발라도 너무 좋고 이런 투명감이 돋보이는 제형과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번에 제 픽 컬러를 두 가지 선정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거든요. 이거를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진짜 너무 예뻐. 이거는 웜 톤 저격 컬러이지만 사실 그냥 뉴트럴톤? 그냥 이런 엠엘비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두루두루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 바르면서 꿀팁이 있는데 저 지금 평소 바르던 양보다 훨씬 더 적은 양 올렸거든요. 왜냐면 바르면서 알게 된 꿀팁인데 내가 원하는 딱 이 컬러감 있잖아요. 기대하는 컬러감. 그거를 얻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조금만 얹어도 이 컬러 발색이 그 컬러 그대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딥해지는 거 없이 굉장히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이 정도의 컬러 발색이라는 거. 눈화장을 조금 짙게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냥 좀 베이스로 바를 만한 엠엘비비 컬러를 찾으시는 분들, 차분한 느낌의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의 엠엘비비 salmon 베이지 컬러 원하시는 분들이 이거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그 딱 요 컬러에서부터 에스에스 컬러와는 좀 다른 무드이지 않나. 그 딱 티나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블러쉬 컬러. 이런 컬러. 너무 오묘하죠? 진짜 딱 장미 같은 느낌이 드는 컬러거든요. 옛날에 엠엘비비 하면은 그 로즈 엠엘비비랑 약간 고추장 엠엘비비가 딱 있었거든요. 이거는 딱 로즈 엠엘비비. 이 컬러감을 정확히 아시려면은 이렇게 바르고 나서 문질러 봐야 이 정확한 컬러감을 좀 아실 수가 있어요. 진짜 그 로즈 엠엘비비 그 자체이고 얼굴 좀 톤이 하얀 분들이 발랐을 때는 이게 되게 혈색을 얼굴빛을 더 하얗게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이고 약간 톤이 조금 어두운 분들이 발랐을 때는 그 약간 섹시한 무드의 그 고급스러운 톤을 확 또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죠? 블러쉬 컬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딱 그 느낌을 살리고 싶다 그러면 생각보다 진짜 조금만 발라도 돼요. 왜냐면 어쩔 수 없이 이런 촉촉한 립들은 다 산화작용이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톤 다운이 되는데 내가 기대했던 이 블러쉬 이 컬러를 그대로 난 느끼고 싶다 하시면은 진짜 생각보다 저거 되게 조금 발랐거든요. 이 컬러 그대로 갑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 확실히 제형감이 조금 더 많이 촉촉해졌기 때문에 어, 블러쉬는 이런 느낌? 쿨 톤 저격의 로즈, 베이지, 엠엘비비 컬러라는 거. 그 다음은 플라밍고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인데 너무 예쁘죠? 유리숍 픽 컬러가 드디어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원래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그런 컬러인 게 쿨이 발랐을 때는 어, 나 잘 붙긴 하는데 이거 약간 웜하다라고 느껴지는 컬러고요. 웜이 발랐을 때는 어, 이거 되게 쿨 핑크인데 나 잘 받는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핑크예요. 그래서 웜, 쿨 상관없이 바를 수 있는 그런 컬러고요. 나는 엠엘비비 컬러를 바르고 싶긴 한데 원래 나는 라이트 컬러가 잘 맞긴 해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는 그냥 daily 엠엘비비 핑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그 에스에스 시즌에서 만났던 그런 좀 쨍하고 채도 높고 라이트하고 브라이트한 그런 화사함과는 약간 좀 달라요, 이게. 이 정도의 컬러가 너무 예쁘잖아요, 광택 진짜? 미쳤죠? 오늘은 사실 공지 영상까지는 아니라서 그냥 여러분들 아, 요 정도의 컬러감이구나, 나는 사전체험단 신청할 때 어, 이 컬러 발라보고 싶다, 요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 되게 조금만 바르고 있어요. 바르면 너무 예쁘죠? 자기 본연의 입술 컬러에 맞게끔 살짝 이, 이 컬러들이 살짝씩 뭔가 오묘하게 다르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웜하게 올라오는데 약간 뭔가 쿨한 그런 느낌도 가져가고 시간이 지나면은 그런 오묘한 컬러예요. 근데 확실히 데일리로 진짜 쉽게 바를 수 있는 컬러라서 어제도 제가 라이브 갔는데 저희 이제 담당자님들이 이거 발라봤다면서 자기는 플라밍고가 제일 좋더라, 제일 예쁘더라 이런 얘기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와. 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유리숍 픽 컬러로 가져와 본 컬러고요. 엠엘비비 바르고 싶은데 약간 뭔가 피부가 어두칙칙해질까 봐 그게 좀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너무 강추. 예쁘죠? 이런 느낌? 근데 굳이 따지자면 요거는 웜으로 제가 분류를 해놨어요. 이런 컬러랍니다. 아, 너무 예뻐요. 그 다음 이제 세 컬러 남았는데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게 애프터눈 티 웜 컬러였고 두 번째가 블러쉬 쿨 컬러, 그리고 세 번째가 플라밍고 웜 컬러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피치 소르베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웜 컬러입니다. 엠엘비비스러운 그런 코랄이라서, 피치 코랄이라서 약간 쨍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좀 달콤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피치 코랄은 솔직히 그 데일리로 웜 톤들한테 너무 필수적인 그런 컬러잖아요. 근데 이거를 엠엘비비스럽게 이렇게 풀어서 담은 컬러인데 뭔가 채도가 그렇게 높지 않지만 화사함도 가져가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아까 플라밍고랑 비슷한 맥락인데 얘가 조금 더 피치스럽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엠엘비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달콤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컬러라는 거. 좀, 좀 따뜻하면서도 달콤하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광택감이랑 너무 잘 어우러지는 컬러죠, 진짜 이것도. 아까 플라밍고가 데일리 핑크 컬러라고 하면 이거는 daily peach coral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예뻐요, 진짜. 저번 시즌 컬러 같은 경우에는 취향 따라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 FW 컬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 색상 다 구매하셔도 굳이 막 쿨 웜 이렇게 많이 안 타고 잘 쓰실 것 같다는 그런 좀 어, 자신감이 좀 있더라고요. 자신감이라고 말하기 좀 뭐하긴 한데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발라보면 확실히 밑색 자체가 아까 플라밍고보다는 확실히 더 웜하고 확실히 더 코랄이죠. 이런 느낌, 피치 소르베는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이게 그 제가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달콤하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무슨 말인지? 좀 뭔 말인지 아시겠죠? 살짝 뭔가 되게 달달한 느낌이 나요. 부드럽고 이미지 자체가 엄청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 이번에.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컬러들. 만족스럽습니다, 진짜로. 이런 컬러예요, 피치 소르베.
그 다음 이제 나머지 세 컬러 남았는데 세 컬러 모두 다 쿨 컬러 남았거든요. 피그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피그파이는 이름에서 아실 수 있는 것처럼 무화과 파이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뮤트한 핑크 느낌의 무화과 파이 컬러인데 너무 예쁘죠? 유리숍 두 번째 픽 컬러입니다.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완전 쿨 톤 저격 진짜 무화과 엠엘비비 컬러인데 이 무화과라는 컬러가 좀 핑크보다는 더 뭔가 멀멀한, 딱 또렷하다기보다는 좀 희어멀건한? 멀건한? 약간 이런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미지근하고 멀멀한 뮤트 핑크의 느낌이 너무 잘 살려져 있어요. 그리고 듀글로우 틴트 진짜 최대 장점이 이렇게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광택감이 더 차오르는 거죠. 이 광택감, 이 제형감이랑 이 조합 보세요. 유리숍 픽을 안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컬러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발라볼게요. 생각보다 되게 생기가 돌죠. 그래서 나는 이런 컬러가 내가 바르자니 뭔가 좀 칙칙한 느낌이 들어서 얼굴빛이 확 죽는다 하시는 분들도 얼굴색 뭔가 칙칙해지는 거 고민 없이 생기 살려줄 거 살려주면서 뭔가 적당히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 잘 살려줄 수 있는 무화과빛의 피그파이 컬러입니다. 제 픽한 컬러고요. 플라밍고랑 피그파이를 제가 웜 쿨 하나씩 이렇게 제 픽으로 골라왔어요. 사실 너무 고민이 많았어요. 솔직히 일곱 가지 컬러 다 정말 너무 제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굳이 굳이 고르자면 이 두 가지를 골라왔는데 너무 예쁩니다, 진짜. 이 광택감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보습감도 전 시즌보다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gasps> 너무 예쁘다는 거. 피그파이 컬러였고요. 그 다음은 또 쿨 톤 분들을 위한 모브 수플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진짜 <laughs> 너무너무 예뻐요. 계속 이렇게 말씀드려서 뭔가 아, 내 스스로도 진짜 너무 팔불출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예쁜 걸 어떻게 하겠어요? 이런 컬러고요. 아까 피그파이보다는 조금 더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의 모브 컬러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름 뮤트이신 분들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여름 뮤트 아니더라도 저는 봄웜에 더 가까운 사람이지만 모브 수플레를 한동안 진짜 너무 잘 썼거든요. 좀 가녀린 그런 느낌을 살려주면서도 굉장히 요즘 핀터레스트라든지 인스타 감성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뽀얀 그런 느낌의 뮤트 핑크 정말 제대로 만들어 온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펴발라봅시다. 이런 느낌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아까 피그파이랑은 또 느낌이 확 다르죠? 청순한 그런 느낌. 청순한 모브 엠엘비비. 아 너무 예쁨. 이건 그냥 진짜 솔직히 아 그냥 다 모든 컬러가 <laughs> 그렇지만 그냥 웜 쿨 떠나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면 그냥 발라야죠 여러분.
이것도 얇게 바르면 이 무드가 훨씬 더 잘 살고 이 컬러가 내가 원하는 대로 오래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진짜 무조건 여러분 얇게 바르세요. 얇게. 이 얇게 발라도 보습력을 좀 높여놨기 때문에 건조하지도 않고 광택감은 원래 좋았으니까 조금만 발라도 돼요. 헉! 진짜 존예보스. 이거는 제가 진짜 오늘은 약간 블러셔도 그렇고 눈화장을 조금 웜하게 했는데 되게 쿨 톤스럽게 여기도 약간 라벤더, 뮤트 라벤더 블러셔 좀 발라놓고 하면은 너무 잘 떠일 것 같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까 피그파이랑 또 다른 느낌. 조금 더 뭔가 얘가 여리여리하고 좀 가녀린 그런 <laughs> 느낌. 이렇게 설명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이 모브 수플레도 너무 예뻐요. 사실 그래서 솔직히 이번 제 픽이 플라밍고랑 피그파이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딱 정해두긴 했지만 다 예뻐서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나누고 싶지 않거든요. 에스에스 따로 에프더블유 따로. 두 시즌 컬러 다 제가 다 개발을 한 거기 때문에. 근데 어, 에프더블유가 조금 더 뭔가 모르겠어요. 요즘 뭔가 트렌드라서 그런지 더 그냥 너무 그냥 제 마음에 쏙 들어요. 어떡해. 요게 모브 수플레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컬러 하나 남았는데요. 바로 더스티 그레이프입니다. 바로 발색해볼게요. 가장 딥한 컬러고 겨울 쿨 톤 분들이라면은 요거 진짜 너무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요런 무드고요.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채도가 좀 진하면서 딥하면서 이런 엠엘비비 무드를 그대로 가져갈 수는 없을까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러면서 근데 또 이게 너무 너무너무 딥해버리면 또 뭔가 이상하거든요. 뭔가, 뭔가 촌스럽고 뭔가 모르게 얼굴빛도 좀 칙칙해 보이고 이러는데 그래서 딱 적당한 그 느낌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 많이 했는데 진짜 딱 제가 원하는 정도의 딥함으로 나와서 너무너무 좋았던 그런 컬러예요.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이것도 사실 딥한 거 바르고 싶은데 조금 조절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것도 조금 바르시면 돼요. 이런 느낌? 확실히 딱 바르자마자 얼굴을 조금 또렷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죠. 가장 딥한 컬러고요. 그래서 딥톤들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고 그냥 피부톤 깔끔하게 표현하고 요거만 발라줘도 포인트 메이크업 따로 필요 없이 요거 하나로 시선을 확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컬러라서 얼굴이 굉장히 또렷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사람 자체가 딥해 보이지 않도록 생각해가지고 조절을 했던 컬러이기 때문에 요 정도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솔직히 저는 겨쿨 아니지만 저도 약간 가을이나 겨울에는 조금 더 톤 다운된 그런 옷 컬러들을 많이 입잖아요. 그랬을 때 살짝 포인트를 줄 수 있고 좀 고급스러우면서 트렌디한 무드를 줄 수 있는 이런 딥한 컬러들 많이 찾게 되는데 저도 많이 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Dust Grape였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던 일곱 가지 에프더블유 시즌 컬러들 선런칭 앞두고요. 여러분들이랑 사전체험단 함께 공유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짤막하게 영상 만들어봤어요. 제가 아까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는 옵션에 관한 거. 예, 선런칭을 하고 나서 이 주 정도 있다가 올리브영에서 입점이 바로 될 거기 때문에 단품 옵션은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셔라. 그리고 저희 이번에 선런칭 마켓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세트 위주로 가져왔다는 거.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제 Instagram 관련해서 임시 계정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마켓 위주의 활동들 이 계정 통해서 제가 소통할 거니까요. 이번 마켓 전에도 무물 진행할 예정이니까 그 계정 팔로우해 두시면은 제가 많이 공유를 해드리겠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형이 조금 더 보습감이 좀 풍부하게 바뀌었다는 거. 요거 말씀드렸고 전발색 보여드렸습니다. 어, 옵션 관련한 거 그리고 사전체험단 관련한 것들은 더보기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